이 사건은 이천십 년 유월 십칠일 새벽 다섯 시 응급실에 한 여자가 뛰어들어오면서 시작됩니다.
음. 이 응급실에 뛰어들어온 여자는 다른 여자를 차에 싣고 왔는데요. 네. 이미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급성 심근경색증 추정, 이렇게 기재되었습니다.
사망진단서에 적힌 그녀의 이름은 한수진, 마흔 살이었습니다. 이 한수진을 데리고 온 여자는 이 한수진 어머니한테 연락을 했고요. 이 어머니는 딸의 죽음을 슬퍼했습니다. 어, 시신은 화장을 해서 이 부산 청사포 앞바다에 뿌려졌고요.
한수진이 급성 심근경색으로 사망한 후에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지는데요.
네. 네.
한수진의 언니라는 사람이 동생의 사망보험금을 찾으러 보험회사에 찾아오게 됩니다.
오.
음. 수상한 점이 사실 굉장히 많았어요.
네.
한수진은 사망하기 석 달 전부터 보험에 가입하기 시작했는데 생명보험이 무려 일곱 개였습니다.
이 보험심사팀이 가장 의심스러워했던 것은 어, 가족이 있는데도 통상적인 장례 절차를 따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삼 일장이든지 장례식을 치르는 게 일반적인 절차인데 다음 날 장례식을 바로 화장을 했더라고요. 장례식 절차가 없었던 것도 분명히 또 의문을 가졌고요.
보험회사에서는 일반적으로 보험 가입할 때 통화한 내용 같은 거 근거를 남기기 위해서 녹음을 해두거든요.
녹음을 하죠. 예.
그런데 그 보험 가입한 한수진하고 지금 현재 보험을 달라고 하는 언니 있잖아요.
음, 음.
네.
그 사람의 억양, 말투, 목소리가 <laughs> 너무 똑같더랍니다.
헉, 뭐야, 똑같아요?
네, 그래서 그 보험 가입 신청할 때랑 또 보험금 청구할 때 쓴 확인서를
음.
그렇지.
비교해봤습니다.
네.
필적 감정이네.
한번 보시죠. 음. 제가 자세히 보면 서명, 서명 필체가 거의 비슷합니다.
네.
그렇네요.
음.
죽은 사람이 그럼 본인 보험금을 타러 온 걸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 이건 말이 좀 안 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 보험 심사팀 직원들이 촉이 딱 온 거죠.
음.
그래서 보험 청구서를 쓰라고 하면서 한수진의 그 언니라는 사람, 그 사람한테 이제 플러스 펜을 딱 꺼내서 줘요. 그 펜이 사실 이게 매끈하게 돼갖고 지문이 잘 찍히거든요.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그걸 받아가지고 사인 딱 하고 쓰더니 그 끝난 이후에 옷, 옷자락으로 해가지고 싹 다 닦아버리는 거예요.
하고. 어머나.
경찰이 들이닥쳤는데 별로 위축되지 않네요.
제가 하나 물어볼게요. 이분 지금 돌아가신 거 맞죠?
예.
맞습니까?
예.
근데 이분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 막 당당하다. 그 사람이 왜 살아있습니까, 지금?
예. 자신들이
아니 무슨 제보를 받으셨는지 제가 궁금합니다. 잠깐만요. 아니, 제가 지금 아무것도 아닌데 제가
점점 막 뻔뻔하게.
엄청 막 와.
잠깐만요. 언니인지 아닌지 확인 서류 떼다 드리면 어쩔 겁니까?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사실 이렇게 그냥 당당하게 얘기하면 되는데 너무 화를 내는 거 보니까 더 수상한데요.
음, 음, 음. 결국 한수진의 언니라고 주장하는 여성은 긴급 체포되고 맙니다.
음.
한수진의 사망보험금을 타러 온 사람은 한수진의 언니가 아니라 한수진 본인이었습니다.
본인이 본인.
네, 본인이었어요.
그럼 뭐야, 그럼 어떻게 된 거야?
네. 다른 사람이 죽은 그 시신을 가지고 자기가 죽은 것이다.
아, 한수진이 죽은 거다.
네.
어떻게 그렇게 신분을 바꾸는 게 가능하죠?
한수진은 응급실에서 이 사망자의 인적사항을 본인으로 해서 마치 자기가 사망한 것처럼 허위로 꾸밉니다. 그리고 이 사체 검안서가 없으면 화장을 할 수 없다고 하니까 이 파지 줍는 할머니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함께 검안의를 찾아갑니다.
음. 참나 이게.
그 딸의 죽음을 슬퍼했고 화장까지 한 엄마는 진짜 친엄마가 아니었네요.
음.
누군가가 한수진 대신 한수진의 이름으로 죽은 사람이 있다는 거잖아요. 과연 그렇게 한 줌의 재로 사라져버린 사람은 누구였을까가 궁금해요.
형사들이 한수진 자동차 열쇠를 일단 들고 돌아다니면서 이제 차하고 열쇠가 맞을 만한 그 이제 그 그거를 찾는 거죠.
음.
대조를 하다가 드디어 그 세워놓은 한수진의 차를 발견을 해요.
네.
그래서 사망한 여성의 흔적을 그 차에서 발견하는 거예요.
네.
근데 어떤 흔적이 있었어요?
주민등록증이었는데요.
네.
이 신분증의 주인은 스물여섯 살 김아영이었습니다.
아.
뭐야.
김아영이요? 열네 살이나 어린 다른 사람의 신분을 도용해서 남의 인생을 훔친 영화에서나 볼 법한 일이 일어난 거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응급실에 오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한 사람은 목숨을 잃었는지 그게 궁금해요.
저는 정말 김아영을 죽인 사실이 없습니다.
어, 피해자가 김아영을 죽이지 않았다면 김아영이 왜 죽은 것인가요?
저는 모릅니다. 김아영한테 직접 물어보세요.
죽은 사람은 어떻게 물어?
아니, 죽은 김아영에게 어떻게 물어봐야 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더 할 말이 있나요?
저는 제 잘못은 다 시인했습니다. 그런데 자꾸 제가 아영이에게 약을 먹였느니 어쩌느니 하시는데 아영이가 그 약을 제가 준다고 받아 먹었을 리도 없고요. 저한테 자꾸 아영이를 죽였다고 말씀하시니까 정말 답답합니다. 전 정말 안 죽였습니다.
야, 이런 것도 진짜 너무 너무 죄. 하, 거짓말 진짜.
결국 이 사건에 있어서 그 사망 원인을 밝혀내는 것이 가장 중요했었습니다.
그렇죠.
네.
진술 중에 자기도 모르게 이게 진실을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 진술을 들으면서 뭔가 독극물을 이용해서
음.
아.
어, 피해자를 갖다가 살해를 한 것이 아닐까 그런 의심을 했습니다.
음.
제가 결단을 내렸어요.
예.
한수진에게 그 거짓말 탐지기 검사를 갖다 받자.
아, 그것도.
음.
음.
제가 그 결과에 따라서 당신 말을 믿어주겠다
아, 아, 아.
어. 그러니까 음, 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한수진이 예, 그렇게 동의를 하고
한대요?
어.
그때부터 자기 많은 진술을 갖다가 쏟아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오.
본건 당시 당신이 김아영으로 하여금 약물을 먹고 죽게 한 사실이 있습니까?
아니요.
그 당시 당신이 김아영으로 하여금 약물을 먹고 죽게 한 것입니까?
아니요.
일단은 아니라고 대답했는데 검사 결과는 어땠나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그 위에 파란색 두 줄이 이제 호흡 반응 그래프인데요. 어, 지금 분홍색 구간에서 좀 깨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이 초록색 그래프가 이제 피부 전기 반응이라고 해서 이 땀의 분비량을 보는 그래프입니다. 어, 분홍색 구간에서 상당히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빨간색 그래프가 혈압 반응인데요. 어, 분홍색 구간에서 역시 크게 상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음.
야, 근데 역시 예상대로 한수진이 김아영에게 뭔가를 먹이고 죽인 거네요.
그렇습니다. 이 한수진이 김아영에게 약물을 먹여서 사망케 했던 걸로 추정이 됩니다.
김아영이 사망하기 전에 먹은 것은 비입니까?
아니요.
아질산 나트륨입니까?
아니요.
금입니까?
아니요.
다입니까?
아니요.
메소밀입니까?
아니요.
메입니까?
아니요.
그라목손입니까?
아니요.
청산가리입니까?
아니요.
나입니까?
아니요.
결과가 어떻게 나왔나요?
지금 보시는 차트와 유사하게 오 번과 칠 번에서 아주 큰 반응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메소밀과 그라목손이었습니다.
아, 품목이 나오는구나, 품목이.
음. 음, 그럼 메소밀과 그라목손이 범행에 사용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네요.
맞습니다. 이 반복되는 검사에서 이 두 제품에 대해서만 아주 유독 강한 반응들이 나타난 걸로 봐서 둘 다 범행에 아주 그 깊이 관여됐던 걸로 추정이 됩니다.
뭔가 평소에 많이 들어봤거나 그렇죠. 경험이 있거나 뭐 이런 약물에 대해서 반응하는 걸 수도 있지 않나요?
어, 그래서 이 검사 전에 어, 질문을 미리 다 알려주고요. 그리고 이 중에 혹시 알고 있는 것이 있는지 아니면 본인에게 특별히 의미가 있는 것이 있는지를 물어본 다음에 그런 것이 없다고 하면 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어, 이 한수진도 마찬가지로 이 약물에 대해서 전혀 아는 바가 없다고 해서 검사가 진행된 겁니다.
음.
음.
누가 봐도 한수진이 김아영을 죽인 게 맞는 것 같은데 스모킹건이 될 만한 시신이 없어서 이렇게까지 오래 걸리는 거잖아요.
음.
예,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이 살인의 동기가 무엇인지 밝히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그 부분에 중점을 맞추기로 했습니다.
한수진은 매력적인 외모와 뛰어난 언변으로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대학 졸업 후에 제약회사에서 세일즈 마케팅을 하며 사람 대하는 법을 익힌 것으로 보이고 이후 학원에서 근무하며 학부모나 원장과도
오. 음.
음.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사회적 스킬이 뛰어났다고 볼 수 있겠죠. 가정에서는 백혈병을 앓는 딸을 키우는 엄마였고 나이든 어머니도 모시고 살았어요.
진짜?
치료를 잘 받아서 딸은 학교에서 임원도 할 만큼 건강해졌고 한수진도 학부모 대표로 활동했습니다.
야, 근데 지금까지 우리가 들었을 때 지금 딸이 있는지는 전혀 상상을 못했는데 같은 사람 같지가 않아요.
음. 음.
근데 어, 엄마로 사회인으로 열심히 산 것 같은데요.
음.
그러니까요. 뭐 멀쩡한 직업도 가져봤었고 또 하나의 엄마로서 자식도 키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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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는데 왜 다른 사람의 신분을 훔쳐야 했을까요?
동기는 단순해 보입니다. 바로 돈입니다.
돈.
어? 아, 근데 다른 사람을 죽여서 신분을 바꿔치기 할 만큼 돈이 중요했다라는 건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되질 않거든요.
음.
사실 돈이라는 건 굉장히 본능적이고 이제 솔직한 욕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위해 타인을 극단적으로 이용을 한 겁니다. 음. 한수진은 사회생활도 잘하고 별 문제가 없다가 경제적인 문제가 생기면서 돌변한 거거든요.
음.
그런 면에서 반사회적 성격장애, 사이코패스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음.
경제적 문제는 사실 누구나 흔하게 겪는 인생 문제이기도 한데요.
네.
한수진의 무서운 점은 아주 엄청난 문제가 아닌 상황에서도 거짓말을 밥 먹듯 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법을 어긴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는 무엇이든 개의치 않는 것이죠.
아, 그래도 누구나 다 돈이 필요하지만 사망보험금을 다 합치면 이십사억 원이나 된다고 했는데 아무리 딸이 백혈병 치료를 받는다 해도 이렇게 큰 돈이 왜 필요할까요?
그래서 한수진에게는 열세 살 연하의 명문대 대학원생 남자친구가 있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열받구나.
아.
열, 열받아.
재수학원에서 이제 선생과 제자 사이로 만나 칠 년 동안 연애를 했다고 하는데요.
네.
한수진은 딸이 있다는 사실을 숨긴 채 고급 자동차를 타고 다니면서 남자친구에게도 비싼 선물을 하고 고급 레스토랑에서 데이트를 하면서 돈을 펑펑 씁니다.
나, 예.
남자친구의 부모에게도 재력을 과시를 했고요.
참.
너무 충격이에요, 지금 사실.
갑자기 반전이 와버렸죠?
네, 너무 지금 너무너무 놀랐어요. 야, 그래서 그 돈이 그렇게 필요했군요. 자기가 만나는 남자친구와 그런 자기 어떤 상황들에서 필요한 거칠게 해야 되는 돈들.
범행 당시에 그 한수진은 일억 원의 부채가 있었다고 하고요. 수입은 전혀 없어서 집에 쌀이 없어서 언니한테 쌀을 빌릴 정도로 굉장히 어려웠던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와.
그런데도 차는 타고 다녀야 하고 음. 아파트에도 살아야 되고 해서 어, 자동차 대여료가 뭐 한 월 한 구십만 원 정도, 그다음에 아파트 월세가 한 팔십만 원, 대출금 또 이자가 한 백오십만 원. 한 달에 이 사람이 고정적으로 지출하는 돈만 해도 삼백이십만 원 정도가 됐거든요.
와, 이 고정지출 외에도 기본적인 생활비 필요하고
음.
음.
데이트도 해야 되고 보험료도 이제 나중에 납부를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음.
어떻게 감당할 수 있죠?
보험금을 받았습니다. 내역을 보시죠.
야, 근데 쌀도 없는데 그거를. 참.
한두 번 받은 게 아니구나.
이미 저 보험금을 받아, 받아본 본 거예요, 저게.
아, 이걸 경험이 있었구나.
그렇죠.
딸이 백혈병 치료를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네.
음.
입퇴원 확인서를 위조해가지고 마흔일곱 번이나 보험금을 탔습니다.
<laughs>
딸의 병을 팔아서?
어, 진짜.
일억 삼천만 원을 받아다가 본인이 다 갖다 쓴 겁니다.
사십칠 회 사기쳐가지고요.
네.
일억 삼천만 원 받았다.
딸은 완치가 됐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아, 이미 완치 상태인데.
그러니까. 예, 아까 학교 생활
이미
네.
잘했다고.
그,
나는 또 딸이 아픈데도 그런데 진짜 미친년이라고 생각했지. 아, 근데 딸은 좀 나았어요. 음.
그뿐만이 아닙니다.
음.
전세계약서를 위조하고
네.
참나.
학력 위조 서류를 만들었어요. 또 뭐랬냐? 창업자금 대출금을 받게 되는데 이게 오천만 원 정도 됐어요.
아. 음. 또 받아요?
그거 역시 본인이 다 썼다고 합니다.
위, 위조 전문가구먼요.
근데 이런 사람,
네.
음.
이 사람은 근데 보험 가입이 돼요? 이렇게 보험 사기 전력이 있는데?
아니, 아직까지는
음.
그게
안 걸렸죠, 위조해가지고.
네, 검사님 말씀하세요.
수, 이게 수사 중 밝혀진 내용입니다. 그, 예,
어.
아, 수사 중에.
바, 예, 중에 밝혀진 내용이 그전에는 처벌받은 게 아니고,
그 전에 뭐 없, 몰랐으니까
그렇죠. 몰랐던 거 아니에요.
예,
아, 이래도 그냥 보험 계속 가입할 수 있구나.
예,
아니, 근데 아까 그 우리 의사 선생님 말씀하셨지만 계속 거짓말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 정신병적으로 약간 리플리 증후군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고
아.
예,
그게 또 연관되면 영화 화차에 보면 그, 그 주인공도 음.
화차.
리플리 증후군이 있었잖아요.
남의 신분을 갖고 살려고 했죠.
네.
예. 그 지금 봤던 저 보험금 받은 거 딸이
네.
네.
사실은 백혈병에서 완치가 됐습니다.
네.
근데 완치가 됐는데 그 입퇴원서를 갖다가
음.
아.
위조를 해서 그 보험금을 청구를 해서 보험금을 받았고요.
참나.
그다음에 또 자기가 사실은 조금 부산 내에서 조금 낮은 대학을 나왔는데 그 학력을 위조해서 약간 좀 좋은 국립대학에 나왔다고 그렇게 위조를 해가지고 아마 학원 상담 실장도 그렇게 한 거였고,
아, 아.
학력 위조를 해서.
음.
예, 그렇게 했고 또 창업자금, 창업자금도
아.
아,
사문서를 위조를 해가지고 창업자금도 여러 군데서 대출을 받았던 상태였고,
다른 사람이 창업할 수 있는 돈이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또 수사를 하면서 우리 수사관님과 얘기하면서 정말 이 여자는 위조의 전문가다.
음.
그러네요.
네.
위조의 달인.
위조 살인이네.
네.
음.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렇게 어, 보험금을 타다 보니까는 점점 점점 이게 진화를 갖다가 한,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네. 진화했구나.
한번 한 번만 위조해서 넘어가면 돈이 막 몇, 몇 천씩 나오니까.
이런 사람들은 이 범죄에 이르는 일련의 과정들을 하나의 게임으로 인식하는 경향들이 좀 있습니다.
게임으로. <laughs>
음.
어, 이런 보험 사기 같은 경우는 실제로 들이는 노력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보상을 기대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참나. 음.
근데 저는 좀 여기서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딸이 아팠다가 지금 나았잖아요. 그러면 정말 그 생명이 어떻게 보면 생명 잃을 뻔한 자기 딸인데 산 거 자체가 너무 감사해서 그냥 아이랑 정말 행복하게 살려고 생각하는 대부분 그 엄마들 그 아마 그런 생각을 할 거거든요. 근데 도저히 갑자기 이 반전은 이해할 수가 없네요.
제가 볼 때는 딸이 완치된 후에 보험금 타려고 딸 아프게 보이게 하려고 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 남자한테 지금 빠진 거죠. 와.
돈이 필요했으니까요.
한수진에게서는 언제나 관심의 중심에 서고 싶어하는 연극성 성격 장애의 특징도 보이는데요. 그것을 위해서 화려한 옷차림이나 비싼 차, 선물도 필요했겠지요.
음. <gasps>
네, 구금돼서 이제 조사를 받을 때도 이제 쉬는 시간에 교도관들하고 즐겁게 웃으면서 얘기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아, 참.
이 통합심리 분석에서도 이 뛰어난 화술로 어, 이 상대감에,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주는 이런 의사소통 능력이 있는 것으로도 평가가 됐습니다.
네, 바로 그런 점들이 연극성 성격 장애의 특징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관심을 받기를 원하는 건데요. 자신이 이제 사건, 범죄 사건의 피의자인데도 오히려 그 관심을 즐기는 것입니다.
와, 그런데 보험 사기로 어떻게 보면 도가 텄는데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왜 다른 사람의 신분까지도 탐을 내게 된 걸까요?
그 무렵에 그 한수진이 그 남자친구가 있었다고 그랬잖아. 아까 명문대
네,
네,
대학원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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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한수진에게 딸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아, 그 남, 남자 친구가.
아, 원래 몰랐구나.
그렇죠.
오.
그동안 자신을 속여왔다는 배신감에 이제 헤어지게 하, 헤어지자고 하고요.
음.
새 여자친구를 만나는데 이때 한수진이 새 여자친구에게 사진 한 장을 보내면서 그
음.
음.
남자, 자기 남자친구였죠. 그, 그 사람과 헤어지라고 말합니다.
네.
무슨 사진을 보여줬길래요?
뭐를 보냈지?
태아 사진이었어요.
그럼 한수진이 임, 그 와중에 임신한 거예요?
아.
아닙니다.
아니.
제 태아 사진, 저 수사 결과 태아 사진은 한수진이 그 남자친구와 이자, 그 남자친구, 여자친구 헤어지게 하기 위해서 인터넷에서 다운을 받아서 전송을 한 것으로
어. 네. 음. 거짓, 또 거짓말이야?
태아, 태아 사진 위조.
밝혀졌습니다.
또 거짓말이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지금 네가 만나는 남성과
자기 임신했던 거짓말을?
나와.
나와의 지금 아이다 이 소리 아니에요?
예.
그러면은 그 남자친구는 그 당시엔 믿었을 거 아니에요? 전 남자친구는. 어, 내 아이를 뵀구나.
믿었습니다.
아, 참네.
야, 근데 그걸
나중에
예.
아니, 그 여자친구한테 일단 보여주면서 새로
네.
음, 헤어져.
생긴 여자친구한테 헤어지라고 하고
음, 예.
음.
뭐 이러면서 이제 진행해 나가는 거죠.
제 제일 마지막에 그래서 한수진의 처음에는 한수진이 남자친구가 없다고 수사 과정에서 극구 부인을 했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런데 저희가 그 이메일 압수수색을 통해서 한수진이 남자친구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
아, 예.
음.
음,
한수진, 한수진 남자친구를 조사를 하게 됐습니다.
네.
음.
근데 한수진 남자친구와 부모님이 검사실 찾아와서 제일 먼저 저한테 물어본 게
네.
네.
아기를 출산했었어요? 아기 어떻게 됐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아,
진짜?
그리고 그 임신이 거짓말이라는 사실을 알고 굉장히 허탈했습니다. 그 허탈했습니다.
야, 이런 일이 있구나.
부모님과
음, 어.
야, 이걸 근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속이나요?
남자친구가.
이거 진짜 대단한 사람이네.
아, 근데 우리가 지금 범행 동기를 밝히는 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남자친구가 범행 동기네요.
그렇
남자친구의 환심을 살려고
남자친구가
그 남자친구가 동기가 아니라 남자친구하고 만나기 위해서.
돈이 필요했잖아요. 그러니까, 예.
남자친구한테 그 뭐라고 했냐면 자기가 이십억가량 상속을 받았고
음.
음.
상속을 받았고 그 돈을 갖다가 가지, 받아가지고 해외에 나가서 같이 살자.
가지면
아, 아, 아.
자기 부모님께, 남자친구 부모님께 만나서 그렇게 인사까지 했었어요.
음.
내가 임신했으니 나중에 일도
야.
예, 예, 예.
있으니 이십억도 생기고 그러니 밖에 나가자.
이 약간 이거 전청조.
전청조.
아니, 아, 그러면은 부모에게서 상속받을 돈이 있다는 게 자기가 탈 사망보험금을
아,
그거죠, 그거.
그, 예.
생각해두고 말한 거네요?
이십사억 원 받잖아요, 다 받으면.
그 이야기를 남자친구를 통해서 이야기를 우리가 조사를 밝혀줄 수 있으니 극구 남자친구 진술을 음. 못하도록 이렇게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막은 거예요.
아.
근데 남자친구를 조사를 해보니 남자친구 입에서 나온 말이 자기가 상속받을 돈이 이십억 원이 있고 그
네.
이십억.
이십억 원을 받게 되면 자기랑 나와서 자기랑 해외 나가서 같이 살자.
외국 가서 살자고.
음.
그것도 스물여섯으로 리셋해갖고, 그쵸?
야, 근 네.
그
아니,
아니, 근데 그거는
말투잖아요.
어.
남자친구가 몰랐겠죠.
음.
근데 언변이 살짝만 들었는데도 그걸 남자친구가 믿을 정도면 뭐 완전 말하는 그 기술이 어마어마한 것처럼 보이긴 하네요.
나갈 땐.
근데 조사 과정에서 그러면은 이런 유산을 받을 일도 없다는 걸 남자친구, 전 남자친구도 알게 됐겠네요?
음.
검사님 통해서?
그렇죠. 남자친구는 저 조사 와서 모든 게 거짓말이라는 걸 알고 음. 또 임신 사실, 또 유산 사실, 또 심지어는 지금 한수진이 사람을 타인을 갖다가 살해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까지 알게 돼서니
나이. 음. 음.
와.
너무나 충격을 받았죠.
그러니까 자기 나름대로는 더 젊은 사람으로 약간 요즘 유행하는 young and rich로 삶을 완전 리셋해서 남자친구를 되찾아서 같이 해외에 가서 편하게
음.
음.
살려고 계획을 했던 거네요.
애는 어쩌고? 난 진짜 이해가 안 가.
진짜 애는 어쩌고?
아, 사실 그 범행 당일이 그 한수진의 재판 출석일이었어요. 음. 어, 창업 자금을 대출받을 때 이제 위조했던 서류 이게 들통이 나가지고 사기죄로 재판을 받고 있었거든요.
아.
정말하면 곧 구속될 그런 위기에 있었던 상태입니다.
네.
그때가.
사실 한수진은 고민이 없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음.
마치 레고 블록 맞추듯이 이 블록 빼서 여기에 맞추면 딱 맞네 이런 생각으로 보험금 타려면 나 대신에 죽을 사람이 필요하니까 찾아볼까?
음.
내가 죽으면 재판도 안 가도 되네? 이렇게 이제 목표를 정하고 이를 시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양심의 가책이 전혀 없기 때문에 모든 단계를 이제 자신의 목적을 위해 마치 게임처럼 미션 클리어 해나가듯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다른 사람의 목숨이든 인생이든 이제 빼앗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고
음.
아,
이제 필요한 일이다, 자기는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합리화하는 것에 매우 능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와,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신분이 필요한 것도 있었지만 자기가 죽어야 되는 이유도 있었구나, 법적으로.
네. 그렇기 때문에 한수진은 음, 이와 같이 사망보험금 이십사억 원을 모두 받아 챙긴 채 음. 김아영이라는 이름으로 새 운전면허증을 으로 여권을 발급받아 음.
그렇지. 그렇지.
남자친구와 해외로 도피를 하여 그곳에서 살려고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범행 동기도 확실하고 이 정도면 누가 봐도 명백한 계획살인 아닌가요?
결국엔 살인죄로 기소를 하셨나요?
네, 끝까지 범행을 부인하고 반성하지 않는 한수진에게 어, 법상 최고형인 사형을 구형을
네.
어, 사형구형.
했습니다. 예.
음.
오, 판결이 어떻게 나왔죠?
일 심 판결은 무기징역이었습니다. 사형 구형하셨는데
오,
음.
그래도 무기징역이면
네.
음.
음.
괜찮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심은
네.
이심이요?
사체가 이미 화장되어 존재하지 아니하고 사망 당시의 행적 등이 밝혀지지 아니한 이 사건에서 자연사 또는 자살일 가능성에 대한 의문이
아, 이제 진짜.
<gasps> 아, 안 돼.
완전히 해소되었다고 보기는 어렵다.
아, 그러니까 뭐예요, 결국?
안 돼. 이건 아니죠.
살인죄가 무죄를 받았어요.
살인죄 무죄.
네. 그래서 사체 은닉죄만 적용되어서 징역 오 년이
음.
참.
아, 이건 안 됩니다.
선고되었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살해를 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근데 이심에서 이거 저 무죄 나면 대법원 그 상고심에서는 거의 이심대로 확정될 가능성이 솔직히
아, 그래요?
그렇죠.
압도적으로 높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아, 그래요?
아마 그 당시에 그 변호사님 진짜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음.
재판부의 마음을 어떻게 움직이실 수 있을지. 자, 배석기 당시 검사님의 상고 이유서를 한번 볼까요?
살인자여, 아무도 없는 곳에서 살해한 후 사체를 화장하는 듯 은니 가라.
참나.
그리고 잡히면 부인하라. 부인 내용은 말이 안 되는 변명이라도 된다. 어차피 법원은 그 내용과 상관없이 다르게 사실 인정하여 무죄 선고할 테니 그러면 완전 범죄로 처벌받지 않을 것이다.
야.
이거 어, 약간 도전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누가 읽어도 이거, 이거 헉, 오죽하면 이렇게까지 쓰셨을까.
야.
네, 원래 상고심은 법률심이기 때문에 논리적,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에 근거해서 어, 법리를 주로 다투게 됩니다.
법률심이잖아요.
그런 점에서 보면 이렇게 진심 어린 이 호소문과 같은 형식은 대단히 이례적이고 어, 참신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최종 관문인 대법원의 결정이 음. 어떻게 나왔을지 정말 초조하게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대법원은 이심의 판결을 파기환송했습니다.
이제 다시 파기환송됐으니까 고등법원으로 돌아갔겠죠.
네.
한수진이는 또 상고를 했고 다섯 번 만에 드디어 이제 결정이 났는데요.
음.
무기징역이 확정됐습니다.
어, 너무 다, 다행이다.
일 심 결과와 똑같이 나왔네요.
어. 검사님 그때 너무 기쁘셨을 것 같아요.
이 죽은 피해자가 저한테 그 억울함을 이야기를 해주고 증거를 남겨주고 제가 그걸 발견해서 대신 음.
삼 년 전을.
그 원한을 갖다가 어, 풀어주고 그 잘못을 저지른 피고인에게 그 죄값에 맞는 책임을 지도록 꼭 해주겠다라고 다짐하고 다짐하고 그렇게 했고 결국 그렇게 되니까 너무나 기뻤습니다.
맞게.
살인자여, 시신을 화장하고 부인하고 변명해도 아무 소용없다. 시신이 없어도 자백하지 않아도 진실은 밝혀지고 죗값을 받는다. 한 검사의 정의를 향한 불굴의 의지가 이 사건의 스모킹건 아니었을까요? 오늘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